수수료 쿠폰 무제한으로 써도 단돈 900원에 대낙이 가능한 피파깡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유튜버인들 안녕하세요. 아프리카비즈 엠제이입니다. 25 TOTS 출시로 인해 현역 매물들이 역대급 일시적 패닉 셀이 일어났었는데 지금은 제가 생각한 것보다 굉장히 빨리 회복하는 추세입니다. 25 TOTY부터 설명드리자면 벨링엄과 비니시우스는 25 TOTS로 최고 오버롤로 등장할 줄 알았지만 25 TOTS 벨링엄은 121 오버롤로 출시됐고 25 TOTS 비니시우스는 120 오버롤로 출시됐습니다. 이러면 25 TOTY 대장 자리를 못 따기 때문에 오히려 지금은 가격이 가파르게 오르는 추세입니다. 제가 25 TOTY 벨링엄이나 비니시우스는 오늘 구매하라고 말씀드렸는데 이거는 저의 잘못입니다. 이 부분은 정말 죄송합니다. 일단 곧 있으면 강화데이가 있기 때문에 1카 가격이 더 올라갈 것으로 보입니다. 구매를 생각 중이라면 지금 구매하는 것보다는 7월 중순쯤에 구매하는 게 훨씬 좋습니다. 25 TOTY 응밥해 같은 경우는 제가 어제 영상에서 25 TOTS 응밥해 시세 동향을 볼 수 있다면 내일 구매하라고 말씀드렸지만 그게 아니라면 어제 구매하라고 말씀드렸습니다. 25 TOTS 응밥해 매물이 존나게 비싸게 형성되고 있기 때문에 많은 유저분들이 25 TOTY 음바페로 리턴하는 중입니다. 한마디로 어제 구매했거나 시세 동향을 보고 점검 끝나자마자 구매했다면 12득, 개12득이라고 보면 좋습니다. 22 nominee 같은 경우는 빠르게 시세를 회복하고 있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25 nominee 발베르데 오카처럼 이미 가격을 회복하고도 떡상한 매물들은 차라리 지금 구매하는 것보다는 6월 30일 날 구매각을 보시는 게 좋습니다. 반대로 25 nominee 홀란 오카처럼 개같이 떡락했다가 아주 천천히 복구 중이라면 지금 상한가에 바로 구매해도 나쁘지 않습니다. 25 nominee 금카 같은 경우는 굉장히 많이 떡락한 상태입니다. 25 nominee 홀란 금카는 기존에 비하면 50조가량 떡락했고 지금 하한가에 360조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이런 매물들은 하한가로 걸어놓고 줍줍하셔도 나쁘지 않습니다. 25 nominee 발베르데 금카는 최근 엄청나게 떡상했다가 예전처럼 가격이 많이 떡락했는데 이런 매물들도 하한가에 구매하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25 nominee 금카는 기존 시세보다 많이 떡락했기 때문에 지금부터 하한가에 줍줍하셔도 나쁘지 않습니다.